인천 부평구을 박선원입니다. 의혹만 키우는 김용현 국방장관 후보자, 방첩사령관, 수도방위사령관, 특전사령관과 공관 비밀 모임을 왜 무엇 때문에 가졌는지 명확하게 해명하라. 지난 구월 이일 김용현 국방장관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에서 저희는 김용현 후보자가 경호처장 시절 한남동 공관에 방첩사령관, 수도방위사령관, 특전사령관 등 군 삼 대 핵심 지휘자들을 출입 기록을 남기지 않은 채 은밀하게 불렀는데 이것은 계엄을 위한 논의가 아니었는가, 그 목적에 대해 질의하였습니다. 어제 김용현 후보자는 특정 언론을 통해 삼 개 사령관 소속 부대는 경호 지원 부대로 대통령 경호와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다고 진실을 호도하면서 정작 가장 중요한 질문, 왜 업무 시간이 아닌 때 은밀하게 불렀는지, 경호 목적이 아니라면 다른 사람들은 왜 안 불렀는지에 대한 답은, 경호 목적이라면 다른 사람들은 왜 안 불렀는지에 대한 답은 하지 못했습니다. 만약 경호 목적이었다면 왜 정상적인 업무 시간에 부르지 않았습니까? 대통령 경호안전대책위원회 규정대, 규정에 명시된 다른 경호 지원 기관이나 부대는 왜 포함시키지 않았습니까? 특전사령관은 대통령 경호안전대책위원회 구성원도 아닌데 왜 불렀습니까? 방첩사령관, 수도방위사령관, 특전사령관이 갖는 공통점은 쿠데타에 꼭 필요한 부대라는 것입니다. 십이 십이를 기억하십니까? 방첩사의 전신인 전두환의 보안사령부가 주도하고 수경사 경비단이 배신하고 특전사가 육군본부 벙커를 장악하면서 쿠데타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런 핵심 삼 개 부대장을 은밀하게 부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방첩사령관, 수도방위사령관, 특전사령관 귀하들은 경호처장을 만나러 간다는 사실을 직속상관에게 보고했습니까? 국방장관, 합참의장, 육군참모총장, 휘하 핵심 지휘관들이 한꺼번에 경호처장을 만나러 간다는 보고를 받은 적이 있습니까? 또한 사후 면담 보고를 받은 적도 있습니까? 만약 삼 개 사령부 사령관이 국방부 장관이나 합참의장에게 보고하지 않고 경호처장의 지시를 받고 모였다면 이는 군의 지휘체계를 문란케 하는 중대한 사건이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모임 자체가 아주 불순한 의도가 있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김용현 후보자는 실제로 군 핵심 삼 개 사령부 사령관들을 공관으로 불러 모았는지 여부에 대해 명확히 답변하지 않아 계엄 예비 논의를 한 것으로 아닌가 하는 국민적 의혹을 계속 키우고 있습니다. 손바닥으로 해를 가릴 수 없습니다. 만약 그날의 회동이 정상적인 경호 목적이었다면 김용현 후보자는 더 이상 진실을 은폐하지 말고 국민 앞에서 떳떳하게 누구를 언제 어디로 불러서 무슨 얘기를 했다고 공개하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국방부는 경호처로부터 회동에 대한 협조가 있었는지 참석 지시를 하였는지에 대해 명확한 근거를 제시해야 합니다. 만약 근거가 없다면 군의 지휘체계를 무너뜨리는 불순한 의도라고 밖에 볼 수 없습니다. 대통령은 이러한 의혹을 정치 공세라고만 치부하지 말고 의혹의 중심에 있는 김용현 후보자의 지명을 철회하십시오. 그것만이 국민적 의혹을 벗어나는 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조금 제가 부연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난 김용현 장관 후보자 청문회 때 박선원 의원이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어, 김용현 경호처장 당시 방첩사령관, 수도방위사령관, 특전사령관을 공관에 비밀리에서 모임을 한 걸로 아는데 여기에 대해서 질의를 했을 때 본인은 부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이 사실이 아니라면 강하게 부정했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 부정을 하지 않았고요. 언론에 가서 오히려 경호 목적으로 모였는데 탄핵으로 이렇게 비하하고 이렇게 한다, 정치 공세를 한다는 투로 언론 인터뷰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항은 실제 아주 심각합니다. 본인이 얘기처럼 경호 목적이라고 하더라도 경호 목적이면은 세계사령관을 경호처장이 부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회의를 한다면은 국방부 장관을 통해서 협조를 해서 국방부 장관이 공문으로 지시를 해야 됩니다. 어디 어디 몇 시에 어디까지 하라. 그리고 경호 목적인 사령관 세 명을 부르진 않습니다. 국방부 어, 정책실장이나 차관이나 또는 국장급, 합참에도 본부장이나 부장이나 처장급을 불러서 같이 합니다. 왜냐하면 경호처, 경호 목적의 회의라면은 끝나고 나서 명령을 내려야죠. 지시를. 그래서 어, 병력을 움직이는 것은 합참 또는 국방부가 지시하지 않고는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그야말로 궤변이고, 이것이 사실이었다면 국방부 장관 허락 없이 세계사령관이 모였다면은 아주 지휘체계가 그 문란시키는 아주 중대한 사건입니다. 이것은 민간에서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A그룹에와 B그룹이 있을 때 B그룹 회장이 A그룹사의 사장들, 핵심 사장 세 명을 저녁에 집으로 불러서 한다면은 A그룹에서 뭐라 생각하겠습니까? 기술을 유출하는 거야? 회사를 팔아먹는 거야? 의혹이 있는 건 당연한 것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장소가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 경호 목적이었다면, 어, 대통령실 경호처로 불러서 회의를 하면 되는 것이지 주간에 굳이 공간이라는 장소, 은밀한 장소로 모였다는 것은 이것은 불손한 의도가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여기에 국방부 장관이나 합참의장 또는 육군 총장의 허락 없이 여기에 만약에 모임이 갔다면은 특전사령관과 수방사령관도 문제가 있습니다. 수방사령관과 특전사령관의 상관은, 어, 군 정권에서는 육군 총장이고 군령권으로는 합참의장입니다. 이런 모임에 공문 없이 호출해서 간다면 사전에 보고를 하고 상관에게 허락을 맡아야 합니다. 그리고 갔다 온 다음에 또 보고를 결과를 보고하는 것이 군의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행위가 전혀 없다면은 이것은 명백한 불손한 의도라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기에 대해서, 어, 김용현 장관 후보자는 근거를 좀 정확히 제시를 했으면 좋겠고요. 국, 아니라면은 국방부는 여기에 대해서 회의 소집 지시라든가 이런 문서로서 응해야지 이것이 마, 마치 정치 공세로 이렇게 치부하는 것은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엄의 중심에, 의혹의 중심에 서 있는 것이 김용현 국방부 장관 후보자입니다. 대통령은 이러한, 어, 의혹과 논란을 끊기 위해서라도 김용현 국방부 장관 후보자를 사퇴시키면 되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